여러분들 사 번 문제 보세요. 자, 어느 고등학교 학생 삼백 명을 대상으로 자, 설악산, 지리산, 한라산 중에서 오르고 싶은 산을 선택하여 자, 선택하는 설문조사를 한 결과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게 됐대. 그지? 여러분들, 이런 문제 굉장히 말이 많지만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런 게 어렵지 않아요. 그죠? 어, 항상 여러분 원소의 개수 구하는 문제는 항상 뭘 이용합니까? 여러분들 벤다이어그램 이용해주면 됩니다. 자, 자, 가 조건은 뭐죠? 설악산을 선택한 학생은 백이십 명이래. 그러면 설악산, 이게 설악산이죠. 이걸 설악산을 선택한 사람이 백이십 명이야. 지리산을 선택한 사람이 백육십 명. 그러면 이게 지리산이죠? 지리산 선택한 사람이 백육십 명. 됐죠? 설악산과 지리산 중 어느 산도 선택하지 않은 사람이 팔십 명이야. 그럼 설악산, 이게 설악산이고 이게 지리산이니까 요거 두 개를 어느 것도 선택 안 했대. 그럼 뭐야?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 부분하고 여기 바깥 부분. 바깥 부분이 더해서 얼마라는 거예요? 팔십 명이라는 이야기지. 이해되지, 여러분들? 오케이. 그 다음에 한라산만 선택한 사람이 삼십 명이야. 그럼 한라산만 선택했으니까 여기지, 여기. 그지? 어, 여기가 몇 명이란 이야기니, 여러분들? 삼십 명이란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바깥에 여기는 몇 명이겠어요? 당연히 오십 명이겠지. 왜냐면 어느 산도 선택하지 않은 게 팔십 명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이거 더해서 팔십 명인데 여기가 한라산만 선택한 사람이 몇 명이야? 삼십 명이니까 여기는 아무것도 선택 안 한 사람, 설악산, 지리산, 한라산 아무것도 선택 안 한 사람은 오십 명이겠지. 됐지? 그 다음에 이때 설악산과 지리산을 모두 선택한 학생이 A명이래. 그죠? 어, A명이고 세 개의 산 중에서 어느 것도 선택하지 않는 학생이 B명이야. 그럼 B는 구했잖아. 몇 명이겠니? 그치? 어, B는 오십 명이겠지. 맞죠? 따라서 그럼 여가 오십 명이고 여가 삼십 명이면 설악산과 지리산을 합집합한 건 몇 명이겠어? 그지? 설악산과 지리산을 합집합한 원소의 개수는 몇 명이겠니? 전체 삼백 명에서 삼십 명, 오십 명 빼주면 되잖아. 그럼 여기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나오겠지? 그지? 이걸 구하는 게 중요해. 몇 명이야? 자, 삼백 명에서 팔십 명 빼니까 이백이십 명이지. 됐지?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A. 모두 선택한 사람 여기. 설악산, 설악산과 지리산의 교집합, 원소의 개수. 이거 어떻게 구합니까, 여러분들? 자, 설악산 선택한 사람, 지리산 선택한 사람 더해서, 그지? 설악산과 지리산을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면 되는 거야, 되는 거지? 이거 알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요거. 오케이. 따라서 설악산 몇 명? 백이십 명. 지리산 백육십 명. 설악산과 지리산 합집합 여기서 구해놨죠? 몇 명? 이백이십 명. 됐죠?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하니까 얼마야? 이백, 이백팔십에서 이백이십 빼니까 육십 명. 됐죠? 그래서, 어, 설악산과 지리산을, 어, 모두 선택한 사람 여기 교집합 여기가 육십 명이라는 이야기. 그쵸? 그 다음에 모두 선택 안 한 사람이 오십 명. 그래서 A가 육십, B가 오십. 두 개 더하라 그랬죠? A하고 B 더하라 그랬으니까 정답 몇, 정답 얼마다? 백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여러분들? 말만 많지, 여러분들. 어, 그, 그렇게 어렵지 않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좋아요.